안녕하세요. 웃음박사 김영식입니다. 하하하하하. 네, 사람을 살리는 웃음. 오늘은 웃음이 자본을 뛰어넘는 휴머니즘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멕시코 할리스코에 사는 어느 남성이 일을 하러 가다가 수건에 덮여져 있는 버려진 아기를 발견했습니다. 수건 속에서 나는 울음소리를 듣고 아기가 살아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부랴부랴 수건에 쌓인 아기를 인근 병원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당시 아기는 탯줄도 끊기지 않은 채 방치되었죠. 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아기는 건강했지만 누구의 아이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 남성은 이 아이가 신의 선물이라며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보호기관에 보내지 않고 자신이 입양하기로 했고 가족들도 함께 양육하기로 했습니다. 아이는 지구별에 온 너무나도 소중한 하나의 영혼입니다. 신은 가장 아름다운 인간의 사명으로 자식을 번성하게 만들었습니다. 신의 뜻을 충실히 따르는 100살이 된 아브라함과 90살이 된 사라에게 이삭이라는 자식을 줌으로써 웃음을 주었습니다. 이삭은 히브리어인 이츠하크의 음역으로서 그것의 의미는 그가 웃는다, 웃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아이들은 우리에게 웃음입니다. 아이들 없는 동네에는 웃음이 없고 곡소리만 납니다. 사람 사는 곳에 아이들이 보이지 않는 미래를 상상해 보십시오. 정말 끔찍합니다. 저도 3명의 자식을 키우고 있지만 가장 어린 막내가 집안의 웃음의 원천이요 행복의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가장 힘들고 지칠 때 생활에 활력소를 주기도 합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의 노랫소리, 글 읽는 소리, 또 운동장에서 공차며 뛰어노는 소리는 아마도 창조주께서도 가장 사랑하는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웃음을 누리며 아름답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은 어른의 사명이요 천명입니다. 전쟁이 나도 어린이들을 가장 먼저 구했고 인질극을 벌여도 어린아이부터 풀어주었습니다. 얼마 전 30여 년 전에 약 2천여 명의 초등학교 학생들이 뛰어놀던 유명한 초등학교를 지나치면서 세월의 무상함을 느꼈습니다. 이제는 도시 공동화로 인해서 학교 학생이 100명도 되지 않아서 폐교 위기에 처한 그 학교를 보면서 우리의 미래를 보는 것 같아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부산의 한 교육지원청은 전교생이 59명인 금정구 회동초등학교를 2018년 2월 말에 폐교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회동초등학교 학생들은 인근에 있는 금사초등학교로 통합이 됩니다. 1982년 개교한 회동초등학교는 1990년대 후반 이후 인근에 있던 회동 금사공단 내에 업체수가 줄어들면서 학생수가 급격하게 감소해 왔다는 것입니다. 이미 폐교가 된 학교도 많습니다. 강원도 정선군 수감리에 있는 수감분교는 65년 동안 이 아이들과 함께했던 초등학교인데 폐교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이 마을의 아이들은 스쿨버스를 타고 옆 동네에 있는 초등학교로 등교를 합니다. 폐교 이후 잠시 동안 별천지 박물관으로 운영되기도 했고 캠핑장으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가리왕산을 방문하는 등산객들의 주차장으로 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활강 경기장을 건축해야 하기 때문에 또한 사라졌다고 합니다. 저의 지인이 동양의 한 여행지에서 가서 쉬고 있는데 아이들이 다가와 돈을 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거의 모든 동양 사람들은 아이들을 무시하거나 모른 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서양인 둘은 아이들을 무시하지 않고 도리어 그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함께 놀아주었습니다. 처음에는 한 아이와 얘기를 주고받았는데 그 장면을 본 다른 아이들이 함께 몰려와서 많은 아이들이 그 외국인들과 이야기를 하고 게임을 하였습니다. 아무런 선입견이나 편견 없이 아이들을 몹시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들의 모습에서 저의 지인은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큰 돈을 주거나 물건을 사지 않고 함께 놀아주거나 있어주기만 했는데도 아이들은 웃으며 너무나 기뻐했습니다. 그 지인은 서양인들이 아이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고 많은 반성을 했다고 합니다. 서양인들은 대체적으로 아이들의 인격을 존중해 줍니다. 하다못해 몰래카메라의 동영상을 보더라도 아이들을 존중하고 사랑합니다. 어린아이들이 아무리 수도 호스로 물을 뿌리고 놀리더라도 우리나라 어른들처럼 야단을 치거나 윽박지르지 않습니다. 특히 프랑스의 부모들은 아이에게 독립심을 많이 길러주려고 자립심을 강조합니다. 그들은 아이들이 혼자서도 잘 놀고 스스로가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학교에서나 가정에서도 싸움이나 다툼이 있더라도 스스로 그것을 해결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부모들은 가장 늦게서야 그 사건에 개입을 한다고 합니다. 타인을 존중하는 것을 대단히 중요시하여서 공공장소에서도 또 다른 친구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교육을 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스라엘 부모들은 아이가 흥미를 갖고 잘하는 것을 찾아주도록 노력을 합니다. 아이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것을 마음껏 할 수 있도록 시간이나 장소를 만들어주고 존중해 줍니다. 예를 들어 미술 활동 때문에 집안이 아무리 어질러지더라도 문제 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칭찬할 때도 구체적으로 칭찬을 합니다. 겉으로 의례적으로 칭찬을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무릇 정치라는 것이 논어의 자로편에서 나오는 근자열 원자래라는 글로 대변을 할 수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을 기쁘게 하면 멀리 있는 사람도 돌아온다는 말로 풀이가 됩니다. 가정의 행복은 국가의 근간이며 그 행복의 근원은 아이들에게 있습니다. 그 어떤 예산보다도 아이들의 미래를 위한 예산이 먼저 선결되어야 국가의 미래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공약으로 한미 자유무역협정을 원점에서 재검토할 것을 이야기를 했었죠. FTA가 재협상으로 되어서 그 사라졌던 관세가 다시 부활할 가능성이 매우 높았고 지금은 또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외부의 정치적 상황, 유가 하락, 증시 폭락 같은 경제 환경, 그리고 국내 정치의 불안정, 또한 요즘 코로나19 같은 여러 가지 불안한 사정으로 인해서 국민들은 정신적인 공황 상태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평소 한국과의 무역 불균형에 대해 노골적으로 불만을 드러내곤 했던 트럼프는 대미 수출을 주력으로 삼는 우리나라의 여러 산업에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트럼프는 국내 정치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인 경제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나친 보호주의 노선을 채택하여 예상치 못한 변화가 오고 있다는 것은 세계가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어떠한 세계적인 여건에서도 국가는 아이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피게 해야 합니다. 정치는 이런 간단한 이치에서 출발을 합니다. 국가의 미래인 아이들의 입에 밥 들어가는 것과 논에 물 들어가는 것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모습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5월입니다. 소파 방정환 선생님이 더 위대해 보이는 것은 무슨 이유일까요? 고은 씨가 쓴 글 중에 아버지라는 글이 있는데 아이들 입에 밥이 들어가는 것은 극락이구나, 이런 글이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웃으면서 살 수 있는 세상, 우리 어른들이 아이를 보면은 안녕 하하하하 이렇게 웃어주면 아이들도 좋아하고 웃더군요. 행복하십시오.